안녕하십니까, 협곡생존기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챔피언은 레넥톤입니다. 상대 top 챔피언은 모데카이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에서 별다른 재미를 보지 못하고 우선 라인으로 복귀했습니다. 레넥톤과 모데카이저의 경우 상성면에서 있어서는 레넥톤이 조금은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모데카이저의 3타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레넥톤으로 플레이할 때에는 그 3타를 맞아서 패시브가 터지는 그 현상을 많이 피해줘야 되는 게 주요 관건이고, 레넥톤의 사실상 딜교를 했을 때 레넥톤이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구도는 3렙 이후부터이기 때문에 라인을 조금 푸시를 하더라도, 라인을 당기지 않고 푸시를 하더라도 빠르게 3렙을 찍는 거에다가 조금 초점을 맞춰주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2로 들어가서 Q로 긁고 빠르게 다시 2로 빠져나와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모데카이저 3타에 맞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저는 항상 2레벨 찍고 나면은 꼭 부시에다가 한번 확인을 해주게 되는데, 이게 상대 정글이 조금 빨리 갱을 오게 되면 대처를 못해서 죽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3렙을 찍었으니까 본격적으로 모데카이저를 두들겨 패주도록 하겠습니다. 50이 갱을 왔지만 이거는 정신만 잘 차리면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50이 또 왔습니다. 꼭 우리 정글이 안 올 때 상대 정글이 계속 오는 거는 이거는 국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플래시를 쓰지 않고 피할 수 있게끔 E를 좀 아껴놓는 게 약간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번 게임에선. 우리 정글이 왔으니까 한번 호응을 해주도록 하는데, 모데카이저 E가 이제 저를 땡기는 기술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E를 쓰고 들어가지 않아도 가능합니다. 자, 한 번 더 릴리아가 왔기 때문에 이번에 50까지, 모데카이저의 50까지 한 번에 날려버려 줄 수 있고요. 솔직히 이거 욕심내면은 모데까지도 보내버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양쪽 정글이 다 갔고 저하고 모데카이저하고 싸우는 건데, 이렇게 모데가 궁을 쓰면은 제가 모데 궁을 빠져나오지 못하면은 제가 힘듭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데카이저 궁에 들어가 있는 동안 상대 정글인 50이 와 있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수은장식띠처럼 이렇게 모데 궁을 끊어줄 수 있는 아이템에 1코어를 올려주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모데카이저는 이 스킬로 저를 땡겨서 딜교를 시작하기 때문에 굳이 제가 제 돌진기인 E를 사용하지 않고 그거를 나중에 탈출할 때 사용할 수 있게 아껴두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랩이 있는 세트라든가 모데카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하나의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포고를 일단 야무지게 채굴을 좀 하겠습니다. 채굴을 못하고 다시 대치 중인데 지금 50이랑 릴리아가 같이 왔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는 저는 궁을 키고 50을 먼저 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50이 모데카이저보다는 더 많이 덜 컸기 때문에 먼저 50을 물었고, 좀전처럼 모데카이저가 궁을 써도 저는 수은장식띠를 쓰면 되기 때문에 모데카이저는 궁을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즉 저는 제 궁을 완벽하게 사용을 하고 모데카이저는 그냥 스킬이 하나 뺏기는 거죠. 왜? 제가 수은장식띠가 있으니까. 또 수은장식띠가 이게 쿨타임이 이렇게 길지 않아서 모데카이저 궁하고 계속 비슷하게 돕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수은장식띠를 갖고 있는 동안은 모데카이저는 궁이 없는 거고요. 제가 수은장식띠를 팔면 충분히 딜이 나오기 때문에 모데카이저는 궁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요렇게 상성을 만들어 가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릴리아가 모데카이저를 잡으려고 계속 이렇게 짤짤이를 넣어주고 있는데, 이건 솔직히 지금 저 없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 라인이니까 저도 가서 숟가락을 얹어야죠. 또 릴리아도 좀 센스가 있게 좀 저를 기다려줘서, 아 이거 50 왔네. 자, 이렇게 되면은 둘 다 따야죠. 먼저 따고 모데 따고 바로 50까지. 지금 보게 되면은 전 자발이 있기 때문에 이동기에 있어서도 밀리지 않고요. 그리고 궁을 켜놨기 때문에 Q를 쓰면은 사거리가 더 길죠. 그리고 제 거 궁에는 궁 언저리에 있으면은 계속 데미지가 지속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제가 사거리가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레넥톤은 궁을 쓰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데미지에 사거리가 길고 Q 스킬의 사정 범위가 넓기 때문에 약간 팔은 짧아도 좀 더 길게 긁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리 조절할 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궁을 써놓으면 그 테두리까지는 다 닿으니까. 2차 타워까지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령을 때리고 있었는데 뭐 502 오면 죽여줘야죠. 아씨, 모데카이저였네. 근데 이거 충분히 쫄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고요. 이거 잘하면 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깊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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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다. 아씨, 깊었다. 아, 이거 깊었다. 이거 죽겠다. 나나나나나. 아, 이거는 제가 좀 실수를 했습니다. 제가 너무 깊게 들어갔고, 그래서 50 궁을 너무 많이 맞아준 게 그게 좀 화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까지 이제. 자, 일단은 지금 다 대치 중이기 때문에 저는 제 라인에서 밀던 top을 마저 좀 밀어놓으려고 왔고, 지금처럼 이제 저는 성장을 했고 모데카이저는 성장을 못했는데 저한테 들어오면 thank you죠. 그냥 죽여달라는 거죠. 근데 지금 502 와가지고 잡지 못했는데, 아이고, 누구 하나 합류하면, 왔다. 우리 정글이 이렇게 합류하면 이건 둘 다 그냥 킬각이죠, 킬각. 지금도 모데카이저가 저를 당겨줬기 때문에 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2도 없는데 딸려 들어간 거죠. 대시기를 쓰지 않고도 대시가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데카이저로 E를 쓰게 되면은 좀 전처럼 50이 피가 없다거나 같이 있는 우리 팀이 피가 없는데 당기게 되면 이런 대참사가 발생하게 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억제기까지 야무지게 밀어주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이거 전령 한 번 더 때릴 수 있겠다. 아, 전령 한 번 더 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나이스한 거죠. 전령 갔다가 쌍둥이 타워까지. 지금 저쪽에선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심지어 저도 지금 1코어 뜨고 신발 사고 아직 2코어도 안 떴는데, 저 물자마자 수은장식지로 모데 궁 풀어버리면 모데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수은장식지가 있기 때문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을 물어야지 저를 물면 모데카이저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가서 모랑을 사올 거고요. 모랑을 사게 되면 이제 데미지하고 공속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유리하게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죠. 보면 지금 평타도 딜 들어가는 게 다르죠? 자, 이렇게.
자발하고 이제 자기개발톱하고 이제 모랑하고 섞이게 되면은 그냥 이제 밀어붙이게 되는 거죠. 이제 사실상 더 이상 레넥톤은 bruiser로 그러니까 bruiser로 써도 상관은 없지만 사실상 좀 암살자의 느낌이 많이 나지 않나. 탱이 조금 되는 암살자? 그러니까 약간 좀 애매한 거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암살자가 되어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요. 그래도 이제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자발에 가던 아니면 탱킹으로 가던 모랑은 몰락한 왕의 검은 무조건 올려줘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발을 가게 되면 이제 방관으로는 세렐라, 그리고 치명타로는 필멸자의 운명을 가주는 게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관하고 치명타가 같이 터지게 되면은 오히려 딜이 더 많이 박히기 때문에 암살자로서 한 번에 해줘야 되는 원콤으로 상대를 보내버려야 되는 게 훨씬 유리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했을 때도 그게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그렇게 하면은 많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꼭 중물을 올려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게임은 저희가 승리를 했고요. 저는 더 발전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